김대중 대통령, 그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거목이자 평화의 사도였습니다. 그의 말은 여전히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 민주주의는 소수의 목소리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참된 지도자는 국민을 두려워한다. 정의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다. 자유는 그 자체로 목적이지만 책임을 동반한다. 결코 포기하지 말라. 포기는 최후의 비겁자만이 할 수 있다. 기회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 속에서 공존해야 한다. 가장 힘든 시련이 올 때 가장 빛나는 기회도 찾아온다. 국가는 국민을 위해 존재하며 국민은 국가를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민주주의는 결코 완전하지 않지만 그보다 더 나은 대안은 없다. 평화는 모든 것의 시작이다. 평화는 우리의 목표이자 진보의 수단이다. 희망은 고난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다. 참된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성공은 어려운 시련을 겪은 후에 찾아온다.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정부는 결코 국민을 이길 수 없다. 모든 변화는 작은 발걸음에서 시작된다. 우리가 오늘 싸우지 않으면 내일은 더욱 어려워진다. 김대중 대통령의 명언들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그가 남긴 지혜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갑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